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케입니다. 오늘 표현 배울 세 가지는요, 전부 다 귀랑 관련돼 있어요. 귀랑 관련된 표현들 되게 많이 써요. 이 미드나 영화 보시면 엄청 나올 겁니다. 오늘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잠깐 내 말 좀 들어줄 수 있어? 야, 잠깐 내 말 좀 들어줄 수 있니? 영어로 뭐라 할까요? Can you lend me your ears? Can you lend me your ears? Follow me. Can you lend me your ears? Lend는 빌린다는 거잖아요. 귀를 빌린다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Can you lend me your ears? 네 귀 좀 빌려줘. 우리도 그렇죠. 그런 표현 쓰죠. 야, 귀 좀 빌려줘. 귀 좀 빌려줘. 그러잖아. 잠깐 내 말 좀 들어줄 수 있어? 잠깐 내 말 좀 들어줄 수 있어? 잠깐 내 말 좀 들어줄 수 있어? 다시 한번. 잠깐 내 말 좀 들어줄 수 있어? Can you lend me your ears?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상대방이 뭐라 그래요? 야, 들을 준비, 말해봐. 말해봐. 들을 준비 됐어. 보통 말해봐 할 때는요. 말해봐는 tell me라고 그래요. Tell me. 원더걸스 노래에 tell me, tell me, tell me. 근데 여러분, tell은 문법적으로요, 타동사라고 그래서 전치사 붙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tell to me 그러면 안 됩니다. Tell me. 근데 말한다는 tell하고 똑같은 동사가 또 있죠. Speak. Speak이라는 표현인데 speak은 speak me 그러면 안 돼요. <laughs> Speak은 자동사라서 to 붙여야 돼요. Speak to me. Speak to me. 그러니까 tell me 그러든지 speak to me 그러든지. 알았죠? 잘할 겁니다. 자, I'm all ears. I'm all ears 합니다. 따라합니다. I'm all ears. I'm all ears. I'm all ears. 이게 무슨 표현이라고요? 들을 준비됐어. 우리 뭐 경청한다는 표현 있잖아요. 경청하고 있어. 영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I'm all ears. 세 번째, 임기응변으로 대처하자. 야, 우리 뭐 잘 계획하거나 이런 거 없이도 때가 닥치면, 상황이 오면 그냥 임기응변으로 대처하자. 영어로 뭐라 할까요? Let's just play by ear. 뭐라고요? Let's just play by ear. Let's just play by ear. 따라합니다. Play by ear. Play by ear. Play by ear. 귀가 들리는 대로 행한다. 뭐 이런 뜻인데 임기응변을 한다는 거야. 관용 표현은, 영어에서 관용 표현은요, 우리식으로 딱딱딱 맞춰서 해석하기 힘들어요. 그냥 그 자체를 우리가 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play by ear. 뭐라고요? Play by ear. 임기응변으로 대처하다. Let's just play by ear. 시작. Let's just play by ear. 시작. Let's just play by ear. 시작. Let's just play by ear. 잘했습니다, 여러분. 자꾸자꾸 하시면요, 본인 게 되는 거예요. 열심히 하시고요. 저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